일어나면 먹겠지 뭐.
어?
일어나면 먹겠지.
냅둬 그거?
아니, 일어나면 먹겠지.
그 우동 끓을 건데.
어?
우동 끓는다고.
완전 깊게 자는데?
아유. 어제도 쟤네가 계속 가지 말자 한 번만 가자고 한 번만
뭘 하길래 이렇게 재밌어?
어제 게임. 다 이것저것 했어.
예민 예민 누나는 어떡할?
냅둬 먹어.
뭐라고? 그런 거 간신히 보낸 게 저 시간이었는데.
몇 시에 갔는데?
2시. 아, 국물을 어떻게 먹어야 되나? 김치 더 줘, 말아.
뭔 김치?
어머님 주신 거.
아, 그럼
줘, 말아.
그냥 여기다가 그냥 손으로 넣어줘. 한 개? 달랑무 아니야?
말랑말랑 그냥 김치도 있잖아.
달랑무 그냥 하나만 넣어도 되고. 오뎅 줘? 면 줘?
이거 매우 매워.
안 매워.
먹어봐, 안 매워.
우동 안 매워.
먹어봐.
여기
아, 안 매워, 먹어봐.
먹어봐.
작은 거.
먹어서 매울 텐데.
한 개, 두 개.
안 매워, 먹어봐. 할머니가 한가득 줬는데, 이거.
아, 그래?
응.
먹으면 되지, 왜? 왜?
그래도 맵워.
그래도 매워?
응.
매워? 안 매운데? 빨래 저 거실에 있는 거 다 갖다 집어넣어.
어?
거실에 있는 거 빨래 다 갖다 집어넣어.
어.
나 8시에는 나가야 돼.
어?
8시에는 나가야 된다고. 아,
나 다음 주 금토 그 팀 워크샵 거기야. 마산 가서 선상 펜션 가.
또?
응.
주말에 집에 있는 날이 아니야.
뭐라고?
주말에 집에
팀 워크샵인데 어떻게 가?
금토.
저 마산 무슨 선상 펜션? 뭐 낚시하는 데라는데. 토요일 아침에 오는데 뭐. 어?
아니, 자기 차 안 가져.